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서울에서 드디어 포뮬러 E가 열립니다. 사실 2020년부터 열린다 열린다 하다가 코로나19 확산으로 진행하지 못했는데요. 드디어 2022년 서울 잠실 주경기장 주변에서 도심 레이스가 열립니다. 이번 포뮬러 E는 한국에서 아직 낯선 레이스입니다. 포뮬러 1, 포뮬러 E 다른 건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딱 8분만 보시면 됩니다. 포뮬러 E에 대해서 간략하게 아신다는 가정하에 이번 2022년 포뮬러 E 서울 그랑프리에 누구를 응원해야 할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모든 스포츠가 그렇듯 선수를 응원해야 재밌게 레이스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선수는 바로 세바스티앙 올리비에 부에미 선수입니다. 쉽게 부에미 선수라고 부르는데요. 이 선수는 스위스 출신의 선수로 포뮬러 E, 닛산 E, DAMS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마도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하거나 인기가 있는 선수는 아니지만 이 선수의 경력은 정말 화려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팀을 살펴보면 일본 닛산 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정확히는 프랑스 E DMMS 팀입니다. DMMS는 프랑스의 명문 레이스 팀으로 역사도 오래된 만큼 다양한 레이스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GP2, 포뮬러 르노 V6, 아메리카 르망, 포뮬러 2와 포뮬러 3에 참여하는 팀으로 포뮬러 E 초기부터 지금까지 출전하고 있는 팀입니다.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르노 파워트레인 supplier 계약을 맺어 당시 르노 E DAMS 팀으로 활약했고 지금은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여서 2018년부터 22년까지 메인 스폰서로 닛산 니스모가 타이틀 스폰서를 맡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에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프로 드라이버들처럼 세바스티앙 부에미 역시 시작은 카트였습니다. 1988년생인 부에미 선수는 10살 때인 1998년 스위스 챔피언십 우승을 차지했었고 2002년 ICA 주니어 유럽 챔피언십에서 CRG 카트를 타고 우승을 차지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후 2003년까지 카트를 타다가 졸업하고 2004년부터 2005년에는 포뮬러 BMW에서 활동하며 2005년 포뮬러 BMW 파이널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후 2005년 스페인 포뮬러 3 유로 시리즈에 진출했었는데요. 2006년에는 A1 그랑프리에 참여했고 2007년에는 GP2 시리즈 모나코 그랑프리에서 잠깐 활동하면서 꽤 좋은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이후 2007년 9월에는 포뮬러 1 테스트 드라이버가 되었는데요. 이때 탔던 차가 바로 레드불 RB3였어요. 꽤 오래전 이야기죠. 당시 테스트 성적이 꽤 좋았다고 해요. 덕분에 레드불 레이싱은 이듬해 곧바로 부에미를 reserve 드라이버로 채용을 합니다. 그리고 2009년부터 2011년까지 스쿠데리아 토로 로소 팀의 메인 드라이버로 활동했는데요. 당시 스위스 국민들도 아주 좋아했습니다. 2005년 델라트라즈 이후 F1에서 활동하는 또 다른 스위스 출신의 드라이버였으니까요. 그러다가 2012년부터 2015년까지 레드불 레이싱팀의 테스트 드라이버로 역할을 바꿨어요. 그럼 지금은 포뮬러 1을 떠났을까요? 모습은 자주 드러내진 않지만 2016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레드불 레이싱의 reserve 드라이버로 고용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부에미는 현역 F1 드라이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포뮬러 1 이외의 커리어는 어떨까요? 포뮬러 1 이외에 부에미를 유명하게 만들어준 레이스는 바로 내구 레이스입니다. 2012년 토요타가 본격적으로 내구 레이스에 도전하기 시작했던 그때 부에미는 토요타 TS030를 타고 데뷔를 했습니다. 아쉽게 완주는 하지 못했지만 적어도 내구 레이스에 대한 기본은 익힐 수가 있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였을까요? 2013년 2위를 시작으로 2013년 TS040를 타고 드디어 토요타의 염원이었던 르망24 우승을 안겨줬습니다. 그렇게 부에미는 토요타와 함께 8번이나 르망24에 참가했고 4번의 우승과 7번의 podium을 차지했습니다. 모터스포츠 그랜드슬램 중 하나를 확실히 마스터한 셈이에요. 그럼 부에미는 언제부터 포뮬러 E를 시작했을까요? 부에미는 사실 포뮬러 E의 원년 멤버이기도 합니다. 2014년 르노 e-DAMS와 함께 했으니까요. 그때부터 총 8년간 포뮬러 E 메인 드라이버로 2015년에서 2016년 시즌 종합 우승을 차지할 정도로 포뮬러 E에서는 가장 화려한 경력을 가진 드라이버입니다. 그만큼 세바스티앙 부에미 선수는 현재까지 포뮬러 E 시리즈에서 가장 성공적인 드라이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현재 FIA 세계 내구 레이스 챔피언십인 WEC 토요타 가주 레이싱 팀에서 활동할 뿐만 아니라 포뮬러 E, 닛산 e-DAMS 팀 메인 드라이버, 포뮬러 1 오라클 레드불 레이싱 팀 reserve 드라이버라는 하나만 하기에도 엄청난 이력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하죠. 아주 바쁜 스케줄을 보내면서도 화려한 경력까지 동시에 자랑하기 때문에 이번 포뮬러 E 서울 그랑프리에서 가장 기대되는 선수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경력이 화려하고 성적이 좋다 보니 부에미를 후원하는 기업도 꽤 많아요. 레드불은 오랫동안 부에미와 함께 하고 있는 브랜드 중 하나죠. 그리고 또 하나의 기업이 있는데 그게 바로 맥슨이에요. 이 회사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소개하겠지만 포뮬러 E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스위스 소재 산업 기업이기도 해서 스위스 출신인 부에미와는 인연이 깊은 회사입니다. 포뮬러 E, 닛산 e, DAMS 팀 협력 후원사기도 한 맥슨은 나사 화성 탐사선과 슈퍼카에 사용되는 드라이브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로 이렇게 세바스티앙 부에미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뮬러 1, WEC, 르망24뿐만 아니라 포뮬러 E에서도 아주 좋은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세바스티앙 부에미 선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저희가 이번 포뮬러 E 서울 이프리에서 세바스티앙 부에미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함께 만나 인터뷰도 해볼 예정인데요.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선정해서 직접 현장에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스포츠 이야기를 쉽게 전하는 채널 체커스의 저는 라스카도랬습니다. 감사합니다.